지, 슈한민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번 이 모래깨를 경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요거는 탱탱하면서도 예쁘니까 이천 원부터 시작할게요. 꽃영님 오천 원, 꼴밤님 오, 오 만원 돌파하십니다. 오, 육만, 오만, 칠만. 햇살님 엄청 큰 돈을 주여, 주셔요. 막, 막 나가는 건데 괜찮으신가요? 일억이 나오십니다. 오, 오십일억. 오, 일조. 오, 일조가 나왔어요. 일조 일백만 원? 헐. 일조 구십만 원? 헐. 그럼 액괴는 일조 구십만 원. 어, 사랑해님인가? 그, 사랑해님인가 모르겠지만 그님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억, 아니, 일조, 어, 몇만 원이니까, 어, 이십만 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저 너무, 아, 이십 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너무 기분이 좋아요. 음, 오늘 돈 벌었다, 돈 벌었어. 이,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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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여러분, 제가 오늘이 구월 십이일인데 내일, 내일 영상 못 찍을 것 같아요. 안 그러면 낮에 찍을게요. 안 그러면은, 음, 안녕. 그냥 모르겠어요. 안녕. 양해 부탁드려요. <laughs> 여기서 말이 좀 꼬였네요. <laughs> 제가 일 분 오십일 초 아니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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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